안녕하세요, 하하아빠입니다. 지금 긴급으로 올리는 이곳은 의정부 신곡동입니다. 인근 의정부 신축빌라들의 분양가가 낮아도 2억 후반, 보통은 3억 초반에서 3억 중후반대 사이인데 지금 보시는 신곡동 신축빌라는 1억 후반대 3룸, 1억 초중반대 2룸으로 가격 인하한 후 일주일도 안 돼서 완판되었는데 해약 두 세대가 나와 긴급하게 업로드합니다. 사실 동영상은 저번 주에 찍어왔고 이미 한 개는 올라간 상황인데 그저께쯤 문자가 왔더라고요. 분양 완료라고. 그래서 이제 올리지도 못하고 그냥 어쩔 수 없구나 방치된 상태였는데 오늘 오전에 이렇게 문자가 왔어요. 해약 두 세대가 있다고. 아마 대출 문제로 해약이 나왔을 듯 하고요. 3룸 하나, 2룸 하나라서 둘 다 한 번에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뭐 다른 거 없습니다. 인근에 9억, 5년에서 한 10년 사이 된 9억보다도 가격이 저렴해요. 신축인데. 그래서 아마 일주일 만에 16세대가 완판이 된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그 중에 딱 두 세대입니다. 그래서 좀 의정부 쪽으로 신축 빌라를 찾고 계신 분들, 가격대 낮은 걸 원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연락을 주세요. 그리고 실입주금도 3천만 원부터 가능합니다. 입주금도 부담이 적어요. 그럼 소개해 보겠습니다.
하하아빠티비.
1억 후반대 말도 안 되는 분양가 때문에 너무 빠르게 분양이 완료됐던 이곳의 해약세대 그 3룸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우선 처음에 우선 주방, 그리고 거실. 우선 1억 후반대이긴 한데 거실의 크기가 그렇게 막 작은 편은 아니에요. 사이즈 어느 정도 나오는 편이고, 그리고 복도식으로 작은 방 두 개 있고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소파 자리, TV를 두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TV 쪽 벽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소파를 두셔야 4인용 소파를 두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트 월로 되어 있는 모습. 주방과 거실이 이렇게 완전히 분리가 되어 있는 구조여서 선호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리고 이제 처음에 보셨던 주방입니다. 우선 싱크대는 투톤으로 되어 있고 수납 공간 그냥 아주 많은 건 아니어도 그냥 준수하게 들어가 있고 3구 인덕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냉장고를 두시면 되는데 김치 냉장고까지 두 대도 가능한 크기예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건 안방입니다. 안방도 화이트톤은 깔끔하고 이 집의 특징이 방 3개 크기가 다 좋아요. 그리고 여기는 깔끔한 인테리어로 되어 있는 안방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폭이 제법 넓은 편이라 답답하지 않은 그런 안방 화장실이에요. 거실 화장실 살짝 보이고 이렇게 이제 복도식으로 되어 있는 곳에 작은 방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이게 진짜 1억 후반대가 맞나 싶을 정도로 작은 방들 크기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제 한 고등학생 아니면 성인, 대학생 그런 자녀분들이 쓰기도 충분하고요. 이쪽 편 작은 방은 더 큽니다. 정말 크기 좋은 작은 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심지어는 또 다용도실도 있어요. 그럼에도 이렇게 크기가 좋습니다.
다용도실은 이렇게 이제 폭은 준수한 편이고 크기가 제법 좋아서 세탁기 건조기를 놓아도 짐을 좀 보관하고 그러실 공간이 충분히 나옵니다. 선반 작업 같은 걸 하셔도 되고 붙박이 수납장 같은 거 짜가지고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보셔도 작은 방 진짜 크기 좋죠. 그리고 다시 이제 깔끔한 복도를 이제 지나면 거실이 한 번 더 나오고, 그리고 좌측으로 이제 거실 화장실이 나옵니다. 샤워 공간 나오고 샤워 부스 있고 폭도 넓고 크기도 괜찮은 그 거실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이제 현관 쪽 중문은 따로 설치가 안 돼 있고요. 그 신발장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1억 초중반대 정말 전세보다 가격이 좋은 투룸입니다. 우선 거실의 모습인데 앞쪽으로 막힘없고 이렇게 view를 보시면 뻥 뚫려 있는 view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채광과 조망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쪽 편으로 이제 TV를 두셔도 되고 소파를 두셔도 되는 아트월의 모습. 아마 그래도 이쪽 편에 소파를 두면 입구가 좀 답답하니까 TV를 두시는 게 더 낫겠네요. 그리고 거실 옆으로 이렇게 주방이 있는 모습입니다. 싱크대는 3룸하고 비교도 큰 차이 없고 3구 인덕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이 괜찮은 투룸의 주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상부장, 하부장, 색감이 투톤, 그리고 수납 공간 제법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쪽 편으로 이제 냉장고 자리가 나오는데 김치 냉장고까지 두 대도 놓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은 화장실입니다. 창문이 있어서 환기에 좋고 샤워 부스 설치되어 있고 깔끔한 인테리어에 크기 괜찮은 그런 화장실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안방, 큰 방 느낌이죠. 그 화이트도 깔끔하고 채광 들어오는 것도 잘 보입니다. 크기도 꽤 준수한 편이에요. 그리고 그 옆으로 이제 다용도실이 있는 작은 방. 이 방도 아주 작은 건 아니고 또 너무 크지도 않고 그냥 드레스룸 정도로 사용하시면 괜찮을 방입니다. 그 다용도실은 3룸만큼 크기가 큰 건 아니어도 세탁기 건조기 놓아도 살짝 여유가 있는, 그리고 창문도 양쪽으로 두 곳으로 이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이렇게 투룸과 3룸 소개해드렸습니다. 투룸은 1억 초중반대로 인근 신축빌라 전세보다 저렴한 금액이고요. 3룸은 1억 후반대, 5년에서 10년 된 구옥 빌라보다도 가격이 착합니다. 딴 말이 필요 없죠. 가성비 좋은 의정부 신축빌라 투룸과 3룸인데 아마 정말 빠르게 분양이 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보통 토요일, 일요일 직장인분들이 쉬는 날 집 보러 많이 다니시거든요. 주말이면 끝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 영상을 혹시 뭐 주말 지나고 늦게 보셨더라도 연락은 꼭 주세요. 요즘 대출이 까다로워서 해약 세대가 또 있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입주금은 3천만 원부터 가능합니다. 이것도 아주 좋은 점이고요. 근데 단지 뭐 신용대출이 있으시거나 뭐 소득이 너무 작게 잡히시거나 이럴 때는 또 달라질 수 있는 점은 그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정말 빠르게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내 집 마련할 땐 하하아빠티비.